10월 15일 정부가 서울 전역과 경기 남부 12개 지역을 조정대상 지역, 투기과열 지구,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조정대상 지역, 투기과열 지구는 비교적 최근에도 서울 전역에 지정됐기 때문에 경험자들이 많으실 텐데요. 토허제는 처음이라 적잖이 당황한 분들 꽤 계시죠? 성동구청은 SNS에 토허제 빨리 처리해드리겠다, 걱정 마시라는 글까지 올리면서 대응에 나섰어요. 혼란 속에서 조용히 웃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토허제 선배들인 강남 3구와 용산구 주민분들인데요. 이 지역들은 지난 3월 서울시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한 지 벌써 7개월 차입니다. 이제 서울 전역과 같은 조건을 갖게 됐으니 나쁠 거 없다는 거죠. 하지만 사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되면서 이분들이 겪고 있는 커다란 부작용이 있다는데요. 앞으로는 서울 전역과 경기 남부 주민분들도 겪게 될 토허제의 진짜 문제점 미리 알려드릴게요. 먼저 토허제가 뭔지, 신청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짚고 가죠. 토허제 말 그대로 집과 땅을 거래할 때 지자체 허가를 받으라는 제도고요. 토허제 지역의 아파트를 구매하면 2년 실거주를 해야 합니다. 전세 끼고 사는 갭투자가 안 돼요. 토지 기준 면적, 즉 대지 지분 기준으로 주거지역이 6제곱미터, 상업지역 15제곱미터 이상인 아파트, 아파트가 포함된 연립주택과 다세대주택이 모두 해당됩니다. 절차는 이렇습니다. 우선 매수인과 매도인이 우리 집 계약합시다 라고 합의가 되면요. 매매약정서라는 것을 씁니다. 토지거래 허가를 받기 전에는 계약서를 쓰면 안 되거든요. 이 매매약정서에는 계약금과 잔금 거래 조건 등을 쓰고요. 토지거래 허가를 못 받을 경우 계약이 조건 없이 해제된다라는 특약도 많이들 넣으세요. 매매약정서를 쓰는 순간부터 시작입니다. 구청에 토지거래 허가 신청서를 제출해야 돼요. 토허제 신청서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토허제 구역의 모든 구청에서 서식을 다운받아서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또 서류 한 장만 내면 되는 건 아니고요. 같이 내야 될 서류가 한 뭉치 있습니다. 경험자인 서초구청 홈페이지 한번 볼까요? 토지거래 허가 신청서 말고도 토지이용 계획서, 자금조달 계획서, 주민등록 등본, 임차인이 있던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 종료 확인서 등등등을 내야 합니다. 이렇게 신청을 하면 관할구청에서 심사를 해서 허가를 내주거나 기준에 맞지 않으면 불허가 통보를 합니다. 결과는 영업일 기준 15일, 한 3주 안에 나와요. 더 빨리 나올 수도 있는데 강남 3구는 요즘 신청이 너무 많아서 3주 꽉 채워서 나오는 추세라고 하더라고요. 서울시에서 토지거래 허가 현황을 최근 2개월치 이렇게 구별로 볼 수 있는데요. 강남구의 경우에는 쭉 내려보시면 464건, 한 달에 한 230건 꼴입니다. 엄청나게 많죠? 그래도 결과를 보시면 이렇게 대부분 허가를 해주는 것 같아요.
허가를 받으면 드디어 매매 계약서를 씁니다. 토허제가 아닌 구역에선 매수인과 매도인이 바로 쓸 수 있는 그 계약서죠. 계약서를 쓰고 나서는 30일 안에 실거래 신고를 하면 됩니다. 이 계약서 작성 일자가 국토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찍히는 이 계약 일자예요. 바로 여기에 토허제의 가장 큰 부작용이 있죠. 바로 시차입니다. 실제로 매수인과 매도인이 집을 거래하기로 합의한 시점에 집값, 시세가 공표되기까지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매매 약정서를 쓰고 나서 토지거래 허가 받는데 3주, 허가받고 계약서 쓰기까지의 기간, 계약서 쓰고 나서 국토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거래가 뜨기까지 최대 30일이잖아요. 내가 실거래가 시스템에서 확인한 가격이 알고 보니 두 달 전 시세인 거죠. 토허제만 아니었다면 길어봤자 한 달이었을 텐데요. 부동산 시세를 판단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지표가 제때 업데이트가 안 되는 겁니다. 실제 사례 볼게요. 서울시 서초동 서초 그랑자이, 서초동 대장 아파트인데요. 최근 전용 5구제곱미터가 33억 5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신고가를 썼습니다. 이 거래 소식이 국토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올라온 게 10월 2일인데요. 알 사람들은 사실 8월 말부터 이 소식을 알고 있었습니다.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이 계약이 사실상 진행된 시점, 즉 매수인과 매도인이 매매 약정서를 작성한 시점은 8월 25일로 추정됩니다. 그 이후에 호갱노노 그리고 서초구 부동산 블로그 등에서 이 내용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계약서를 쓰려면 토지거래 허가 신청을 해서 서초구청 허가를 받아야 되죠. 허가를 받고 나서 매수인과 매도인이 정식으로 계약서를 쓴 날이 9월 20일입니다. 영업일 기준으로 19일, 주말 합하면 한 달 좀 안 되게 걸렸어요. 거래 허가를 받은 날 바로 계약서를 쓸 수도 있지만 사정상 며칠 뒤에 쓸 수도 있으니까요. 계약서 작성 이후 받은 글, 일명 찌라시가 퍼지기 시작합니다. 9월 하순 부동산 관련 오픈 채팅방에서 8월 25일 서초그랑자이 전용 5구제곱이 33억 5천만 원에 거래됐다라는 내용이 돌았습니다. 이 찌라시 저도 받았어요. 마침내 이 건이 국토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올라온 건 10월 2일, 계약서를 쓴 지 영업일로 9일, 휴일까지 합하면 12일 만입니다. 결과적으로는 8월 하순 거래된 건이 10월 초, 한 달하고도 일주일 만에 공개가 된 거예요. 우리가 본 가격이 무려 5주 전 시세인 거죠. 이러면 모두가 곤란해지죠. 주식만큼은 아니지만 부동산 시장에서도 5주, 7주는 가격이 요동치고도 남을 시간이잖아요. 토허제 지역에서 집을 매수하려는 분들 실거래 신고 뜬 거 보고 부동산 가서 문의하면 어우, 그건 두 달 전 가격이에요. 지금은 몇천만 원 더 올랐어요. 라는 대답을 들으실 수 있어요. 이러면 내가 세워놨던 자금 계획이 무용지물이 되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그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물론 양심적인 공인중개사분들이 대다수시고 여러 부동산을 돌면 정보가 쌓이겠지만요. 앞으로 토허제 지역에서는 집을 사고 팔기 위해서 확인되지 않은 찌라시에 매달려야 할 테고요. 내 집을 비싸게 팔기 위해 혹은 싸게 사기 위해 그 찌라시를 악용하려는 사람들도 생길 겁니다. 지금도 반포, 압구정, 잠실 같은 핫한 지역에서는 어느 아파트가 얼마에 팔렸다라는 내용의 받은 글이 매일 수십 건씩 돌아요. 사실인지 아닌지는 빨라도 5주 뒤에나 알겠죠. 하지만 그 받은 글마저 받아보지 못하는 분들, 예컨대 어르신들은 정보 비대칭이 더 심해질 거고요. 재산상 손해를 보면서 집을 사고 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초, 강남 지역 집주인들 사이에서는 부동산 중개업소들이 가두리를 한다는 불만도 꽤 있어요. 실거래가가 빨리빨리 안 올라오니까 그물로 가둬놓고 물고기 키우는 것처럼 중개하는 집들의 가격을 가둬놓는다는 거죠. 집값이 너무 오르면 거래가 성사되기 어려워지고 수수료를 받기도 쉽지 않으니까요. 서로가 서로를 믿을 수 없는 깜깜이 시장 속에서 집을 사고 파는 사람들의 혼란이 커지고 가격은 요동치는 상황. 강남 3구와 용산이 지금 겪고 있고 앞으로 서울 전역과 경기 남부 지역이 겪게 될 일입니다. 토허제를 무조건 하지 말아야 한다. 현재의 정책은 잘못됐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토허제라는 제도의 특성에서 오는 부작용이 있다는 거고요. 깜깜이 거래에서 오는 혼란과 어려움을 강남 3구와 용산구는 겪고 있고 앞으로는 서울 전역과 경기 남부 12개 지역의 주민들이 겪게 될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